오, 안 돼. 됐어. 한번 먹어볼까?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인천에 또 갑니다. <laughs> 어제 원래 턴비행이 있었는데 어저께 사라졌고요. 왜냐면 제가 트레이닝 받지 않은 그 라이센스가 없는 기종이라서 어제 못 갔어요. 그래서 오늘 아주 굉장한 컨디션으로 인천 비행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 내 기분을 지금 당장 설명해 줄 수 있는 건 댄스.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신나게 인천 가보겠습니다. 라라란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역자 있고 따라따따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오, 널찍한 창. 따라라라. 오, 다른 view. 따라. 오, 늘 다른 view가 있어서 좋으네요. 산책로가 보여요. 하, 부럽다. 나도 저기 걷고 싶다. 여기서 이거 <laughs> 저거 돌리는 거 어디 갔어, 내 손가락. 저거 돌리는 거 한번 돌리고 싶네요. <laughs> 엄마의 손길. 맘스터치. 케이준 떡 닭강정입니다. 개맛있겠군. 제가 방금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별점이 높은데 찜이 높은데 시켰거든요. 근데 여기 호텔이잖아요. 근데 못 올라오신대요. 여기가 뭐 그렇게 안 되나 보죠? 근데 못 올라오시는데 그래서 제가 내려가겠다고 했더니 그러면 제가 내려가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거기서 자기 직원들이 서 있는데 어떻게 하루 종일 서 있냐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 배달 직원분이 저희 방까지 오는 거랑 왔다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나 제가 내려가가지고 픽업하는 거나 똑같은 거 같은 거죠. 아무튼 거기선 못 시켰습니다. 근데 아파트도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똑같을 텐데. 그냥 섭섭했다고요. <laughs> 근데 이거 개존맛인데? 왜 작은 사이즈로 시켰을까요? 뽕을 시켰습니다. 국물은요, 집에 가서 비행 끝나면 꼭 매운 게 먹고 싶은데 라면 먹기 싫어서 이렇게 따로 담았고요. 제발 안 샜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탕수육이랑 짜장면도 먹고 싶어서 이거 시키고 그랬더니 이것까지 같이 줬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주 이렇게 시켰습니다. <laughs> 뭘 시켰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제 생각에 이거는 잠옷 같아요. 사이즈가. 아님 말고. 짜란! 원피스 잠옷입니다. 제가 원래 원피스형 잠옷은 안 좋아했거든요. 그냥 인식이 잘 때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 불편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잘 때 진짜 이러고 정말 얌전하게 자서 아, 차라리 이게 배도 안 조이고 바지처럼 좋겠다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기모예요, 기모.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laughs> 앞으로 이것만 입을 거예요, 아마. 추위도 많이 타고 여름에 또 아부다비는 에어컨이 필수이기 때문에. 바로 냄새 안 나는 게 바로 나 입어도 되겠는데? 대부분 옷 새로 사면 냄새 나잖아요. 얘는 냄새가 안 나요. 쉰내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내 생각엔 테이블보. 테이블보가 아니네. 이불이에요, 이불보. 응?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불보. 랑 베개 커버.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것이야말로 테이블보다.
오호. 아, 귀여워. 졸라 귀엽다. 진짜 귀엽죠? 대박 귀여워. 이거 테이블 매트예요. 뭐 먹을 때 여기다가 깔아두는 거고요. 이거는 쿠션 커버. 쿠션 커버 찐 분홍색인데 너무 꼴보기 싫어서. 이건 테이블 러너. <gasps> 웬일이야, 이렇게 예뻐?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그리고 이거는 테이블보. <gasps> 이거 세 개가 아주 맞춘 듯 딱인데? 아, 벌써 기대된다. 벌써 기대돼. 오케이. 그리고 하하하, 이것도 테이블보예요. 왜냐면 저희가 테이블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커피 테이블, 하나는 식탁 테이블이에요. 이거는 커피 테이블용. 아마 아닐 수도 있고요. 아씨, 이렇게. 와, 나 센스가 장난이 아니네. 나 이런 거 잘 못하는 줄 알았는데 잘하네. 근데 또 매칭해보면 이상할 수도 있어. 오. 그리고 꽃병이에요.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깨질 수도 있은 게. 그리고 이거는 조화. 이것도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괜찮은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근데 가루가 우수수 떨어진댔거든요? 안 떨어지는데 별로? 그 중에 괜찮은 봉다리에다가 담아갈게요. 이렇게 넣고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예쁘군. 이렇게 눌리긴 했는데 피면 또 조화니까 다시 살아나겠죠 뭐. 됐어, 됐어. 성공! 그린 티 역시 놔두루. 그리고 전 젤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요 바로 호텔에 있는 그 뭐지? CU가 있거든요. 거기서 사왔어요. 요거는요, 이게 달라붙는데 이게 안 달라붙는 맛. 되게 신기하네. 되게 물컹물컹한데 이게 또 쩍쩍 달라붙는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하리보같이 좀 쫀득쫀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라고 투턱을 가진 내가 말을 했다.
오, 하나도 안 싸던데.
최고! 오. 와, 분량 장난 아닌데? 랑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원래 양이 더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면을 반만 달라고 해서 반만 주셨고요. 볶음밥 요건 아마 싸갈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 속이 확 풀리네. 풀을 속도 없는데. 속이 확 풀리네, 아주. 아, 양파. 오늘 또 입에서 냄새 끝장나게 나겠고. 오늘 입냄새 각. <laughs> 양파가 너무 많아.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새콤하니 너무 맛있다.
정신없이 뜯느라 생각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수저를 3개나 주셨네? 3개 시켰다고 3명이서 먹는 거 아니라고요. 저처럼 혼자 먹는 사람도 있다고요. <laughs> 필요 없다고요. 쓰레기 된다고요. 다음부터 미리 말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laughs> 너 때문에 쓰레기가 생겼으니까 책임져. 네. 땅띵 땅띵 띵 땅띵 땅띵 띵 땅. 우후 예헤. 지금 음식은 역시나 또 맘스터치입니다. 제가 어제 먹고 감동을 너무 크게 받아가지고 이거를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큰 사이즈를 시켰습니다. 레귤러 사이즈라는데 라지 사이즈도 어서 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치즈볼 제가 한 번밖에 안 먹어봤거든요. 두 번째 시도. 맛있겠지 여기는. 그럼 먹어볼게요.
맘스터치, 맘스터치. 정말 맛있겠군. 그러고 보니 제 룸메가 여기 있습니다, 또. <laughs> 그것도 너무 웃기죠? <laughs> 어젠 제 친구가 제 맞은편에 묵었다고 했거든요. 오늘은 제 룸메가 저쪽 대각선에 있어요. <laughs> 여기서 룸메 만나지 못하겠지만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이상한데요. 룸메인데 만나지를 못해. <laughs> 같은 방을 쓰는데 여기서는 만나지를 못하는 아주 웃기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땅콩향이 왜 나지? 너무 맛있다. 존맛. 벌써 뭐 했다가 또 갈 때가 됐어요. 한국 비행은 뭘 딱히 안 해도 시간이 그냥 막 가는 것 같아요. 다른 데도 그렇나? 다른 데보다 더 빨리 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스테이 시간이 한 24시간인 데도 있고 12시간인 데도 있는데, 12시간은 물론 진짜 짧긴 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바로 가는 거니까 한 24시간 되는 데보다도 한국이 뭔가 더 짧은 느낌? 먹느라 시간을 다 쓰지만 <laughs> 화장 너무 귀찮아. 화장 사실 안 해도 되는데 피부 화장 안 해도 되거든요, 이제는. 근데 왜냐면 어차피 다 지워지고 이래서 회사에서 이제 더 이상 안 발라도 된다, 마스크 부분은 했는데, 오히려 이게 한 번 더 마스크 닿는 부분을 조금 더 지켜주는 것 같아요. 마스크를 이제 집에서 슈퍼 갈 때는 안 쓰잖아요. 그럴 때 하면은 뭔가 피부가 따끔따끔 하는 거예요. 1시간 지나면은. 근데 이거 화장을 하면은 이게 한 번 더 이게 좀 지켜줘서 그런지 안 그래가지고 얇게라도 바르고 가고 있습니다. 모공도 진짜 아니야. 내 모공은 좁고 피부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음료수 스프라이트 제로 슈가. 이게 외국에도 스프라이트가 많잖아요. 칠성사이다 당연히 안 팔고. 그래서 저는 보통 스프라이트 라이트나 제로 이러고 먹는데, 세븐업 제로를 먹는데 맛이 한국에 뭔가 좀 달라요. 미식가인 척. <laughs> 어떻게 다르냐면 얘는 좀 인공 감미료 맛이 조금 더 심해요. 그 맛이 도대체 뭐냐 하실 수 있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얘는 조금 진짜 확실히 더 강한 것 같아요. 전 원래 제로 슈가 이런 거 음료 맛을 좋아해서 먹는 것도 있거든요. 얘는 조금 더 심해요. 근데 외국은 이런 맛이 조금 덜해서 처음에 마셨을 때 이게 설탕이 안 들어간 게 맞나 싶었었거든요.
얘는 확실하게 근데 느껴집니다. 그러면 준비해서 나갈게요. 근데 어차피 나흘 뒤에 또 옴. 이거는 고글입니다. <laughs> 누가 봐도 고글. 이거는 가기 전에 역시 원래 갔다 와서 닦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역시나 난 너무 귀찮기 때문에 가기 전에 닦고 가지요. 별거 아닌데 하기가 너무 귀찮아. 오늘의 출근송. 아, 잠시만요. <laughs> 애프터스쿨의 디바. I love my boy. I love my boy. I love my boy. 디바, 디바, 디바. 아, 이거 <laughs> 노래를 바꿨어요. 티아라 뭐지? 티아라 Sexy Love에서 디바로 바꿨습니다. 이런 어떤 분이 이거 좋아하신 제 친구가 제 구독자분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분이 이걸 좋아했어요. <laughs> 이거 한번 해줄까? 여기에 맞춰서 그럼 해보겠습니다. <laughs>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또 오지만 가기 싫다. 놓고 간 거는 없겠지. 물론 물론 없지요. 너무나 깨끗한 것. 확대되는 거울 한번 볼까요, 오늘? 오늘도 좀 어지러운데? <laughs> 요거는 그리고 뒤에 왜곡이 좀 심하지가 않네. 거울마다 같은 호텔인데 이렇게 다르지? 오늘은 시도도 못하겠네. 이건 또 멀리 갈수록 또 커지지도 않네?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멀리 갈수록 얼굴이 꽉 차, 이렇게 그냥 볼 땐 꽉 차서 그렇거든요? 근데 왜 카메라로 볼 땐 또, 또 커진다. 오. <laughs> 아, 요건 왜곡이 전혀 없네. 재미없어. 노잼 거울. 노잼. 핵노잼 거울. 이 호텔이 좋은 건 문이 고정이 잘 돼요.
또 보자. 시킨다고 4통 썼는데 4,400원이 나왔어요. 미쳤어. Yes, please. 되게 엄청 뭔가 활기가 차죠? 저는 이런 분위기가 좋아요. 애들 rest 푹 쉬고 나서 공항 갈 때 버스 안에서 약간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좋습니다. <laughs> 전 옆에서 조용히 그걸 즐기죠. 소름. <laughs> 러시아 손님이 이스터라고 주셨어요. 부활절이라고. 하하하하. 오자마자 확인하는 건 내 식물들. 그동안 잘 자라고 있었니? 하지만 싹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 한 일주일에서 열흘 걸린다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들렸어? 싹 있는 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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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거 그러나 냅둬도 되나? 싹이 이 토마토인가 이게? 기억이 안 나. 아주 이건 원래 사실 여기에 걸어야 되는데 보기가 좋지도 않고 얘가 그리고 탔어요. 장난하나? <laughs> 밖에서 키우는 거라며. 아무튼 이렇게 아니면 아예 여기를 그냥 죽이고 이렇게 하든가 모르겠습니다. 아주 좋군. 사온 거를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뭔가 애매한 느낌인데? 아이고.
이건 일단 식탁이 까매가지고 진짜 애매하고요. 머리 아파 보고 있으면. 이것도 뭔가 조합이 뭔가 안 맞아. 왜 이렇게 뭐가 이상하지 느낌이? 일단 이 검정색이 너무 꼴보기 싫어. 전혀 어디에도 매칭되지 않아. 그리고 이 파란 벽. 어떡하지? 뭔가 괜찮은 되게 이상한데? 정말 내가 상상하던 그림이 아니라서 당황스럽군. 정말 당황스럽군.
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싹이 왜 가생이에 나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나긴 하거든요. 얘도 왜 가생이에 나는 거지? 얘도 그렇고 이해할 수가 없네. 얘는 그래도 가운데서 잘 나는데 얘는 아침이랑 몰라보게 다르게 금방 쑥쑥 자라네요. 좋은 흙인가 보다. 무럭무럭 잘 자라라.